안녕하세요. 부산 테슬라 전기차 수리 잘하는 에이원오토서비스입니다. 오늘 Tesla model Y가 이렇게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. 며칠 전에 예약을 해주시고 제가 출근하기도 전에 저보다 먼저 일찍 와서 기다리고 계셨는데요. 저희 유튜브 네이버 TV 보시면서 이렇게 저희 업체로 마음속으로 찜을 하시고 오셨어요. 제가 대표자가 모델 3를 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테슬라라는 차를 조금 더 잘 알고 조금 더 손을 또 만져보고 이랬던 업체인데요. 오늘 그것 때문에 이렇게 또 믿고 오셨습니다. 저도 제 마음속에서는 모델 3보다는 모델 Y가 조금 더 끌리는데요. 아무래도 RV차 크기에다가 타고 내릴 때 그 편안함, 그리고 안에 공간들 이런 것 때문에 조금은 이 차를 좀 더 사고 싶었는데 저하고 시기가 안 맞았어요. 그래도 지금 모델 3 굉장히 잘 타고 있습니다. 이 차가 오늘 왜 입고되었느냐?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은 동승좌석 rear fender 살짝 손상이 있죠. 이 쭈글쭈글쭈글쭈글 보이시죠? 그리고 그 밑에 몰딩도 살짝 손상이 있고 rear door는 최대한 polishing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판금도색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판금도색 하면은 딱 우리 집이죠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에 좀 봐달라는 데가 있는데 딱 그 비슷한 지점에 보시면은 보이시죠? 살짝 긁혔어요. 그래서 차주님께서 터치를 해 놓으셨는데 아무래도 전문가의 솜씨는 아니다 보니까 제가 다시 이거 조금 더 매끈하게 만들어서 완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테슬라 도색 준비 중입니다. 이렇게 작은 거 하나 하더라도 마스킹은 full masking으로 차량 전체에 페인트 날림이 없이 전부 다 작업하고 있고요. 휠 가니쉬 손상이 있었던 거 복원하고요. Rear fender 하지 작업이라고 하는데 면 깨끗이 펴서 완료됐습니다. 이제 도색만 하면 되겠네요.
Tesla model Y 차량 이제 수리가 완료되어서 곧 출고할 예정입니다. 이 색상도 굉장히 예뻐요. 보니까는 우리 차 입고했을 때 rear fender 이 자리가 손상이 살짝 있었어요. 그래서 판금도색 깨끗하게 완료되었고요. 색상 차이 날 수가 없죠, 저희 집에서 수리하시면은. 그리고 리어도 끝단에 살짝 손상이 있었습니다. PPF 필름 벗겨내고 폴리싱 처리해서 흠집 전부 제거했고 PPF 필름 전부 다 발라드렸고요. 저희 집의 또 강점이 여기 보시면 이 cladding 처리되어 있는 플라스틱 살리는 게 저희 집의 강점이에요. 요거 최대한 똑같이 수리해서 다시 장착해 드렸고요. 반대쪽으로 오시면은 이쪽에 조금 뭐 이리저리 좀 있었어요. 최대한 폴리싱해서 광택 내놨는데 차주님께서 터치해놨던 것보다는 매끈하게 보기는 낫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일반 정비공장 가서는 저희같이 디테일한 솜씨를 가지고 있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습니다. 왜? 전문적으로 광택도 내고 있는 업체고, 전문적으로 PPF를 시공을 하고 있는 업체고, 전문적으로 판금도색 사고 수리를 하고 있는 업체다 보니까 이 모든 게 한자리에서 다 됩니다. 테슬라 타고 계시는 분들, 대표가 테슬라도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다른 차종에 비해서 좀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Tesla model Y 차가 매력적인 차입니다. 모델 3도 괜찮지만은 조금 더 넓은 크기에 잘 나왔어요. 테슬라 타시는 분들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. 차 출고해 보겠습니다. 수리 깨끗하게 잘 되었고 표시 하나도 없네요. 이상 A1 오토 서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